대구광역시는 칠 일 오후 산격청사 대강당에서 대구의 미래를 이끌어 나갈 젊은 일꾼인 엠지세대 공무원들과 홍준표 대구광역시장과의 소통공감 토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임용 초기인 엠지세대 직원들의 조직 적응력과 시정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리더와의 열린 소통을 통해 엠지세대 직원들의 문화와 가치관을 공유하고 즐겁고 건강한 조직 문화를 만들어가기 위한 취지로 마련됐습니다. 대구광역시 조직 내에서 엠지세대는 전체 공무원의 오십삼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해 미래 대구시정을 이끌어 나갈 주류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천구백구십 년 이후 출생한 만 십구 세에서 삼십삼 세 시 구군 소속 엠지세대 공무원 이백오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행사에 앞서 참석자를 대상으로 청렴 이벤트를 마련해 청렴에 대한 공감과 이해도를 높이고 공직 적응과 조직문화 개선을 위한 심층 설문조사도 실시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엠지세대 직원이 사회를 맡고 홍준표 대구광역시장이 직접 토크를 주재하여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대구광역시의 시정 운영 방향, 시장의 임무 고충사항, 신선하고 기발한 질문 및 친근한 개인적인 질문 등 내용과 형식의 구애 없이 상호간 솔직하고 담백한 대화를 나눴습니다. 홍준표 대구광역시장은 우리 사회의 미래이자 중심인 엠지세대 공무원들과 솔직 담백한 대화를 통해 엠지세대를 이해하고 공감하는 시간이 됐다며 앞으로도 젊은 엠지세대 직원들과 허물없는 소통의 장을 마련해 시정 비전을 공유하고 소통과 공감대 형성으로 상호 존중이 넘치는 공직사회 조성을 위해 계속 노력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감명 깊게 읽은 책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제가 그 대학 시절에 가장 한국 사회의 해방 이후에 좌우 대립에서 본 감명 깊은 책은 이병주 선생의 지리산입니다. 우리 집사람이 만들어주면 잘 먹습니다. 영화 관람은 이게 나는 참 자기 딸 재워놔 놓고 아버지하고 아홉 시에 가고 뭐 밤늦게도 가고 영화는.